다시. 자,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도 유지할 거예요. 자, 둘, 그렇지. 여기서도 이거 유지해주면 회전이 먹는다고 그랬어요. 어, 다시. 자, 하나, 하나, 둘. 나쁘지 않았는데 좀 때린 느낌 났고. 둘, 그렇지. 지금 잘했고. 하나, 둘, 그렇지. 뭔가 뭔가 이렇게 가지고 이런 느낌 나죠. 그 느낌이 나야지 드라이브인 거야.
맞을 때도 좀 달라요.
어, 그러니까. 어, 다시. 그리고 여기서 스윙이 더 빨라지면 이 같은 느낌의 드라이브에서 공이 때려지는 느낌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건 또 두껍게 만든 느낌이기 때문에 상관없는 거고. 어. 이게 또 사람들이 드라이브라고 하면 회전이 먹는 느낌은 그냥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 안 된다고 생각들을 하는데, 임팩트를 받아놓고 강하게 주면 드라이브도 딱 소리가 나요. 어, 자, 준비. 하나, 기다리고, 둘. 좋았고요. 하나, 기다리고, 둘. 약간 밀렸어. 자, 하나, 둘, 쭉. 지금은 완전 때린 거. 왜 그러냐면 허리의 느낌을 이렇게 앞으로 쓰셨거든? 앞으로 쓴다기보다 약간 어깨 라인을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올라가 준다는 느낌 쓸 거예요. 어. 다시. 하나, 둘. 다시, 다시. 하나, 둘, 쭉. 그렇지. 더 팔 끌고 나오면서 하나, 둘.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각 더 주시고. 각 더 주셔도 돼. 둘, 다시 살짝 밀렸고. 하나, 둘, 다시. 이쪽에서 하니까 확실히 때려주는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어, 그러네요.
어, 우리가 몸 쓰는 게 너무 앞으로 돌아서 그래. 한번 돌아서 볼까요? 돌아서 볼까요? 자, 또. 자, 자세 낮추고 팔 이렇게 당겼잖아. 그러면은 스윙을 공을 여기다 놓고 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위로 스윙, 스윙 위쪽으로 가보세요. 일로 갈 거예요.
어, 제가 너무 앞으로 했구나.
어, 뒤쪽에서 앞에서 치지 말고 여기서 칠 거야. 어, 그러면서 스윙이 어, 어, 이만큼 당기고 스윙이 올라가면서 허리를 저 앞으로 돌릴 거예요.
이만큼 당겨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더 떨어졌다가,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빠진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요렇게 간다는 느낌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돌아가는 느낌으로 치실 거예요. 근데 요 면은 유지를 하면서 약간 요런 느낌. 하나, 둘, 자, 하나, 둘, 요런 식으로. 네. 자, 준비. 한번 더 커트 한번 하시고, 커트 한번 하시고. 어, 나쁘진 않아, 저거요. 다시. 하나, 하나. 그렇지. 자, 다시. 하나. 그렇지, 다시.
하나, 둘, 그렇지. 나이스. 자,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준비. 하나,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준비. 하나, 둘, 그렇지.
네.
조금 여유 있어지죠?
네.
어, 드라이브가 좋은 이유는 공을 좀 더 기다려서 치기 때문에 타이밍을 좀 더 늦춰도 된다는 거예요.
급하지가 않네요.
급하지가 않아도 돼요, 드라이브는. 어, 드라이브나 기술은 좀 여유 있게 하셔도 돼요. 어, 다시. 하나, 기다리고. 그렇지. 거기서 올라오세요. 자, 나, 다시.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오.
되게 여유 있어 보여요, 지금. 다시. 하나, 기다리고, 둘. 다시. 좋았고요. 하나, 하나, 둘. 다시. 준비. 자, 기다리고, 둘. 그렇지. 조금 더 떨어뜨렸다가. 자, 하나, 둘. 그렇지.
네.
느낌 있죠?
네, 네, 네.
어. 다시.
네.
어, 하나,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누르고, 둘. 나이스. 어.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되게 뒤에서 치는 것 같지 않나요, 느낌이?
네. 여유 시간이 많아요.
어. 그러니까 시간이 많은 거야. 스트로크는 시간이 조금 부족한 대신 타이트하게 좀 빠르게 쳐서 상대방을 좀 더 압박을 하는 거고, 드라이브는 내가 조절해, 조절하면 되는 거예요.
네.
빨리 치고 싶다? 빨리 칠 거고, 지금같이 여유 있게 치고 싶다?
네.
여유 있게 칠 거고. 근데 초반에는 좀 여유 있게 치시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게임 하실 때.
네.
누르고 둘, 그렇지. 나이스. 빨간 면 신경 쓰고 둘, 그렇지. 누르고 둘. 오, 오, 느낌 있어.
네. 느낌 있어요.
어, 느낌 있어. 둘, 그렇지. 지금 요 느낌이 지금 이게 잡았다 치는 거.
네.
어, 뭔가 싹 약간 멈추고 타이밍 오면 빵, 이게 잡았다 치는 거.
네. 네.
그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좋다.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준비. 하나, 누르고 둘. 오, 오, 오.
<laughs> 아, 신기해. 저도 신기해.
<laughs> 다들 저랑 서브하면 다 그래. <laughs> 어, 왜 되지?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누구나 다 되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어.
네.
근데 이제 나가서 하는 거는 얼마만큼 반복하냐, 어, 얼마만큼 게임을 많이 해봤냐, 이게 진짜 중요해.
네.
어, 다시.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빨간 면 좀 더 보여주시면 더 붙는 느낌이 더 많이 날 거예요.
네.
더 보여주세요. 그렇지. 빨간 면 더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둘, 그렇지. 준비. 빨간 면 자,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그렇지. 다시. 빨간 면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둘, 그렇지. 빨간 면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둘, 그렇지. 다시. 준비. 자, 빨간 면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둘, 그렇지. 빨간 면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둘, 그렇지. 자, 빨간 면 확실하게. 하나, 둘, 다시. 준비. 자, 빨간 면 확실하게. 둘, 그렇지. 자, 빨간 면 확실하게. 둘, 그렇지.
네.
오, 오, 어, 확실히 걸리는 느낌 나요, 이제.
어, 예. 네네.
어. 그러니까 때려진다고 잘못된 건 아니지만 지금처럼 돌렸을 때 초반에는 소리가 안 나는 게 좋기는 해요.
네.
그래야지 회전, 회전 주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음, 다시 준비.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누르고, 둘, 다시. 준비. 자, 누르고, 둘, 그렇지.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눌러주고, 둘, 다시. 좀 더 기다리고, 자, 하나, 둘, 그렇지. 좋다. 하나, 자, 누르고, 둘, 그렇지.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누르고, 둘, 다시. 준비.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하나, 누르고, 둘, 다시. 자, 뺐다가, 자, 하나, 눌러주고, 둘, 그렇지. 자, 하나, 눌러주고, 둘, 그렇지. 하나, 기다려서 쭉, 그렇지.
네.
어, 좀 되죠?
네네네.
어, 자, 느낌이 조금씩 있을 거예요.
느낌은 조금씩.
어. 자, 준비. 하나, 기다리고, 그렇지. 더 많이 기다려도 상관없어요, 사실. 그렇지. 그렇게 해도 임팩트를 줄 수 있으실 거야. 둘, 그렇지.
네.
어. 되게 늦췄다가 앞에서 쳤다가 이런 조절들이 되게 자유로워질 거예요.
네.
드라이브를 치시게 되면. 어, 그거 하려고 사실 드라이브 거는 거야.
네네.
다시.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자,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자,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준비. 하나, 기다리고, 둘, 어, 다시. 어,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조금 더 기다리세요.
네.
준비. 하나, 으쌰, 기다리고, 나이스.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자, 준비. 빨가면 좀 더. 그렇지.
빨간면 좀 더. 둘. 그렇지. 좋다. 자, 빨간면 조금 더. 둘. 그렇지. 어. 근데 지금 왜냐면 이렇게 한다고 하잖아. 찍어서 보면 안 그래.
그죠?
어, 안 그래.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이상한 거야. 어. 근데 그냥 치면 몰라.
네.
어. 근데 요렇게 친다고 생각하고 치면 여기서 돌아가는 느낌이 더 확실하게 느껴져요.
네.
어. 다시. 하나, 기다리고, 둘, 그렇지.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준비, 자, 하나, 둘, 그렇지. 좋다. 하나, 기다리고, 다시, 준비. 하나, 기다려주고, 둘, 그렇지. 자, 쭉 나오면서 쭉, 그렇지. 팔 더 모으세요. 모으세요. 그렇지. 모아서 끝까지. 하나, 둘, 그렇지. 좋다. 모으세요. 둘, 그렇지. 힘 써도 돼, 힘 써도 돼. 써도 돼. 그렇지. 힘 써도 이제 안 날아갈 거야. 지금 같은 간격은. 그렇지. 다시. 끝까지 보고, 하나. 힘 써도 돼. 그렇지. 일단 하나, 다시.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다시. 자, 하나, 누르고, 둘, 그렇지. 하나, 다시 누르고, 하나, 둘, 그렇지. 자, 다시 누르고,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누르고, 둘, 어, 다시. 준비 스윙 한 번에 쭉, 그렇지. 자, 스윙 한 번에 하나, 둘, 그렇지. 오, 잘 따라한다. 둘, 그렇지. 하나, 자, 누르고, 둘, 나이스. 하나, 자, 누르고, 둘, 그렇지. 하나, 자, 누르고, 둘, 그렇지. 준비, 자, 누르고, 둘, 다시. 살짝 밀렸어요. 자, 하나, 누르고, 다시. 빨가면 더. 빨가면 더, 그렇지. 자, 마지막 세 번. 자, 하나, 그렇지. 다리까지 같이 당기세요. 둘, 그렇지. 자, 마지막. 하나, 쭉, 그렇지.